안녕하세요, 우쿨쌤이에요. 이번에 배워볼 곡은 젓가락 행진곡인데 어, 두 파트로 나눠서 같이 합주를 하기로 했죠. 그래서 유케이 원이라고 돼 있는 부분과 유케이 투라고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음, 보시면 유케이 투, 투라고 돼 있는 파트가 조금 쉬워요. 그래서 어, 저는 어, 타브 보는 게 약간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은 유케이 투를 연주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박자. 박자가 잘 맞아야 돼요. 가끔 이게 똑같은 음이 연속해서 여섯 번이 나오니까 한두 번씩 빼먹고 넘어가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어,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 이렇게 세 박자씩 나눠서 생각을 하면 훨씬 편할 거예요. 치면서도 마음속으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. 어, 내가 연주할 파트를 형광펜이나 색연필로 쭉 칠해주세요. 그래야지 헷갈리지가 않겠죠. 꼭 칠해주세요. 자, 그럼 파트 원부터 들려드릴게요. 이렇게 끝나고요. 그다음 파트 투.
자, 파트 일부터 가볼게요. 박자를 잘 맞추기 위해서 반드시 마음속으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 이라고 외치면서, 마음속으로 외치면서 연주해 주셔야 돼요. 중요합니다. 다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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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자, 여기서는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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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동의 일 층, 그 다음에 삼 동의 이 층 나오죠? 재빨리 연결해서 그 다음에 칠 동. 자, 포지션 마크. 여기가 오고 여기가 칠이라 그랬죠? 새끼손가락을, 자, 포지션 마크 보면 악기 위에도 이렇게 찍혀 있죠? 그래서 이걸로 보고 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. 새끼손가락을 쫙 뻗어서 칠, 오. 자, 사 번 손가락이 칠 동, 삼 번 손가락이 오 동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삼 동까지 그대로 끌고 오세요. 이렇게 미끄러질 거예요. 자, 칠, 오, 그 다음 미끄러져서 삼, 이, 영 이렇게. 자, 다시 새끼손가락 칠 동, 새끼손가락은 곧 사 번 손가락을 뜻하죠. 사 번 손가락이 칠 동, 그 다음에 삼 번 손가락이 오 동, 그 다음에 이 오 동에 있던 삼 번 손가락을 삼 동까지 끌고 오세요. 아셨죠? 자, 다시 미끄러져서 이렇게. 아셨죠? 다시 짠, 짠 미끄러져서 삼, 이, 영. 그 다음에 또 나오죠? 새끼손가락 쫙 뻗어서 미끄러져서 그 다음에 다카포 알피네니까 처음으로 돌아가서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것도 음의 길이. 자, 어, 칠, 오가 길죠? 칠, 오, 그 다음에 짧고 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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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자, 음의 길이를 잘 지켜주세요. 그 다음에 da capo al fine는 처음으로 가서 fine에서 끝나려는 뜻이니까 다시 돌아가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이렇게 끝내주시면 돼요. 어, 음의 길이만 잘 지켜주시면 되고, 그 다음 파트 이 가볼게요. 파트 이는 일 번 손가락으로 일 동의 이 층. 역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 잘 세주셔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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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영, 둘, 삼, 이, 둘, 영, 삼, 둘, 일, 영, 둘, 이, 둘. 이것도 역시 음의 길이를 충분히 길게. 처음으로 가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자, 이렇게. 자, 중요한 거는 이 타브연주를 할 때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반드시 어디에 있어야 돼요? 사운드 홀 위에. 그리고 줄을 튕긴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아래층에 기대는 거. 이게 중요하죠? 이렇게 튕기는 거는 알 아이레 주법이라고 전혀 다른 주법이에요. 이게 아니라 튕기고 아래층에 기대기.
이게 중요합니다. 이거랑 박자만 잘 지켜서 연주하면 아주 멋진 연주를 할 수 있을 거예요. 화이팅!